일단 일, 일 번은 B에다 선 그으면 되잖아, 그치? B에서부터 선 긋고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길이 나와 있고 탄젠트 나와 있으니까 그걸 푸시면 되고, 그죠? 그건 안 한다고 그래서. 아, 사 번은 이 번 볼게요, 이 번. 자, 거기 그 삼각형들 세 개 킹받게 웃고 있는 거 보세요.
귀여워. 두 번째.
자, 그 가운데 B 한번 봐봐. 제일 눈깔 멀쩡하네, B. 어.
삐 좀 내 취향.
자, B는 얘는 한 변의 길이가 몇 센치인 어떤 삼각형이래?
육 센티미터 정각 정상.
육 센티미터 정상.
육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이야, 얘는. 정삼각형. 자, 그러면 이 녀석의 둘레는 십팔일 거고 넓이는 이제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육 제곱해서 구하면 되겠죠. 이거 기억나요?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 아직도 모르면 그 문제 많은 거야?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이거 모르면 문제 많은 거야, 이거는. 아무튼 이렇게 해보면 이게 얼마야? 구 루트 삼이야. 이게 왜 이걸 구해놓냐면 둘레 막 넓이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치? 미리미리 구해놓자고. 그 다음에 이제 A 봅시다. A는 어떻게 만들었대? 한 각의 크기를 두 배를 했대. 그러면 얘가 이제 원래 저기잖아. 정삼각형이 육십, 육십, 육십이잖아. 그거를 두 배를 했으니까 여기가, 아이고 미안. 여기가 이제 백이십일 거라고. 그럼 얘는 육, 육이 맞는데 저기는 육이 아니겠죠. 저쪽 끝에는 뭔가 늘어났으니까 저걸 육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넓이부터 구해봅시다. 넓이가 더 쉬우니까. 이분의 일, 육, 육, 사인 백이십이 안 되니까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얘가 넓이가 똑같네? 구 루트 삼이네, 그지? 어, 구 루트 삼. 자, 그 다음에 둘레도 한번 구해볼게요. 둘레 구하려면 선 하나 내려야 돼, 이렇게. 선 하나 내리셔서 여기다 직각 놓으시고, 여기가 육십 도, 요 자리 삼십 도, 이렇게 하면 여기 구할 수 있죠. 여기 얼마예요? 하나 구해보면.
뭐 다르게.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 어, 삼 루트 삼. 오케이. 그러면 둘이 이제 합치시면 이게 육 루트 삼. 다 싹 다 더하면 십이 더하기 육 루트 삼. 요게 이제 둘레인 거야. 마지막 이 녀석 봅시다. 이 녀석은 어떻게 만들었대?
한 변의
한 변을 두 배를 했대. 그럼 얘는 육일 것 같고 얘가 늘어난 것 같은데, 그쵸? 어, 얘가 십인 거고, 그러면 십이랑 육. 자, 이거 보고서 드는 생각이 있어야 돼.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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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비.
몇 도 여기?
육십 도.
육십 도. 여기 몇 도?
일 대이.
삼십 도. 여기는 직각. 그럼 여기는 육 루트 삼. 요거 바로 들어야 된다 했어, 이 생각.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어, 넓이는 직각일 테니까 바로 나오죠. 넓이는 십팔 루트 삼이고 둘레는 십팔 더하기 육 루트 삼. 다 구해놨다. 이제 이거 갖고서 맞는 거 틀린 거 찾아봅시다. 일 번 A와 B의 넓이는 같다. 같죠? 구 루트 삼으로. 이 번 C의 넓이는 A의 두 배이다. C의 넓이는 A의, A의 두 배이다. 맞죠? 구 루트 삼이 십팔 루트 삼의 반이니까.
삼 번 C의 둘레의 길이는 B의 둘레의 길이보다 육 루트 삼이 더 많다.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사 번 A의 둘레의 길이는 C보다 육 센티미터 길다. A가, A가 C보다 육 센티미터가 긴 게 아니라 더 짧은 거죠. 그렇죠? 틀렸고요. 오 번 A의 둘레는 B보다 육 루트 삼 마이너스 육만큼 더 길다. 그렇죠? 이것도 빼보면 그만큼 나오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둘레랑 넓이랑 다 구해놓고 찾으면 돼. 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은 sin x를 구하라 했잖아요. sin x. 자, 요것도 저번에 내가 삼각비 활용할 때 한번 했었어. 자, sin x를 구할 때 가장 정통적인 방법은 이렇게 직각을 놓고 구하는 게 있죠. 이런 방법이 있겠지만 만약에 그게 없다면, 직각이 없다면 두 번째 선택지가 뭐라 했었냐면 넓이 공식을 쓰라 했었어. 넓이 공식을. 자, 넓이 공식 하나 써놓으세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A반 정도 되고 이게 두 번째 하는 거니까 어, 이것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이제. 그리고 실제로 이거는 교과서에도 종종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문제도. 어, 교과서에 있는, 있는 학교도 있을 거야 이거. 나도 몇 개 봤거든 이거 교과서에 있는 거. 그래서 얘는 못 풀면 안 돼. 미안하지만. 자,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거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같다고 되어 있고 요 자리만 루트 팔이라 되어 있죠. x고. 근데 요거 하나 알고 있으면 다 구할 수 있어 변의 길이. 자, 여기 몇 도일 것 같아? 당연히 사십오겠지. 그럼 얘가 루트 팔이니까 루트 이를 나누면 얘는 루트 사니까 이겠죠. 얘가 이면 얘도 이고 얘도 이고, 그치? 이고 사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는 이 루트 오고 싹 다 구할 수 있어 이렇게. 됐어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내가 아까 넓이로 가자 했지. 넓이로 가보자고. 그 이 녀석 별표 친 거 있죠. 이 별표 친 거. 이 별표 친 거 나랑 넓이 같이 구해볼게. 자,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 요 방향으로 보시면 그러면 이게 밑변이죠. 이가. 그 다음에 이가 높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 곱하기 이 하고 반띵하면 이야. 넓이는 이. 자, 시험지 다, 다시 똑바로 하시고. 그러면 이 이라는 거를 이렇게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넓이를. 어떻게도 구할 수 있냐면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루트 오랑 루트 팔이랑 곱하고 sin x 곱해서 절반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식 한번 세워볼게요. 이분의 일, 이 루트 오, 이 루트 이, 그 다음에 sin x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빼고는 다 숫자잖아요. 그렇죠? sin x 빼고는 싹 다 숫자잖아. 그러면 얘는 없어질 거고 이거는 이렇게 약분해서 일로 만들고 그러면 루트 십 곱하기 sin x가 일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누면 되지 이렇게. 어, 답은 그러면 일 번. 일 번에 있는 십분의 루트 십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십분의 루트 십. 됐어요? 됐어요?
나 분명히 이거 많이 나온다 했어. 어, 분명히 많이 나온다 했다 이거. 나 오늘 얘기했어. 녹화도 되고 있어 이거. 왜 그러냐면 꼭 이런 사람 있어. 시험 때 시험 보고서 자기는 시험지에서 이 유형을 처음 봤대. 꼭 그런 사람 있어. 꼭 있어. 근데 그런 거 거의 없어. 사실상 한 학교에 하나 나올까 말까도 해. 한 거의 한 세 학교에 한 개 정도? 나머지는 다 본 유형들이야. 그러니까 복습 좀 하세요. 복습 좀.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해?
반.
넓이 공식엔 코사인이 없잖아. 이건 어떻게 구해? 이런 문제도 있어. 어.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면 사인을 구하죠. 사인을 구했습니다. 자, 사인이 루트 십분의 일이야. 또는 뭐 십분의 루트 삼이야. 하나 그려. 십분의 루트 십으로 해놓을게. 그럼 여기 십이죠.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십이죠. 이렇게. 그러면 요게 백이고 십이니까 빼면 구십일 거고 요 자리가 삼 루트 십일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코사인 구할 수 있죠. 이거분의 이거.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겠지. 그런 문제 있지 않니? 오늘? 오늘, 오늘은 없었니? 그런 문제가? 어, 그러네. 오늘은 요거 다른 거 구하는 게 없었네. 근데 요거 조금 어렵게 내면 코사인 탄젠트 물어볼 수도 있어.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요것도 기록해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얘 사인 x를 구하는 게 제일 일반적인 문제고 코사인이랑 탄젠트를 구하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사인 구해진 거 갖고 삼각형 그려놓고 다시 요거 변 하나 찾아가지고 코사인 탄젠트 구하시라고. 정리하세요, 요거. 자, 다음 페이지 볼게. 다음 페이지 어, 오 번도 마찬가지로 얘도 높이 구해보세요. 이것도 이것도 밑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길이 다 나와 있으니까 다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은 틀리신 분이 없는 것 같고 육 번 틀리신 분 없죠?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은 선 어디다 그을까요? 선.
칠십오 도에서 에이씨
음, 알, 알겠지, 예원아? 그렇게 그으면 돼. 칠 번 그쪽에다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팔 번 보겠습니다. 자, 이 팔 번은 그 삼 대 이고 사 대 일이죠. 거기 숫자 하나만 써놔볼까? 삼, 이, 사, 일 이렇게 써놔보세요. 이거 저번에, 저번 시간에 한번 한 것 같은데.
비슷, 그거 비슷하게
수, 어, 숫자 비슷한 거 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자, 이거 S. S 넓이 한번 구해볼까? S 넓이 어떻게 구하죠? 삼, 사 곱한 다음에 나누고 그 위에 거 사인 값 곱하면 되겠지.
나누기.
근데 어차피 사인 모르니까. 이렇게. 전체 넓이 한번 구해볼까? 전체 넓이. 그럼 얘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 사인 A. 그럼 얘 똑같고 얘 똑같고, 그쵸? 그런데 얘가 십이고 얘가 이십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십이고 전체가 이십오잖아. 그럼 t는 얼마겠어? t는 십삼이고. 그러면 얘는 십이 대 십삼이고. 저번에 한번 했었죠, 이거. 오 하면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저번에 한번 했었던 거야, 이거는. 어. 넘기세요.
자, 그 다음에 구 번. 구 번에서 이제 틀린 사람들은 일, 이, 삼 번은 안 고를 거고요. 아, 일 번 고른 사람 가끔 있던데 삼각비가 영하고 일 사이가 아닌 게 있죠. 탄젠트가 있어요. 얘는 땡이고 이, 삼 번은 안 고를 거고 사, 그 오 번 고른 사람이 많거든. 만약에 틀리면 오 번은 뭐가 틀렸을까요?
낀 한각.
그 끼인 각이야. 그게 한각이 아니라 무조건 나머지 그냥 아무런 한각이 아니라 가운데 끼인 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그걸 좀 틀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십 번 보겠습니다. 십 번 선 그어야죠. 십 번 선 어디다 그을까요?
A
A에서 E까지 그으세요. A에서 E까지 그으시면 삼각형 에이씨디랑 에이씨디랑 삼각형 에이씨랑 넓이가 똑같죠. 두 개가. 넓이가 똑같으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거는 A, B, E 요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됩니다. 사고, 오고, 육십 도고 이거. 요거 찾으면 되죠. 요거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산을 해보시면 되고, 십일 번 틀린 사람 없고 십이 번? 어 그래, 십이 번 한번 해보자. 그 십이 번에 가끔가다 이런 사람이 있어. 그 D 있죠, D. D? 그 혼자 직각이라 생각하고 그 직각 그려놓고 한 사람 없었죠. 그 직각 아니야 거기. 어. 그 다음 막 이런 사람도 있던데 에이씨디 있지. 에이씨디 보여? 에이씨디 각? 막 그게 어 이거 삼십 도처럼 생겼는데요. 어, 삼십 도고 여기 육십 도고요. 그 다음 밑에는 막 이거 정삼각형 아닌가요? 막 해서 혼자 별의별 상상을 다 하는데 그렇게 보시면 절대 안 돼요. 나와 있는 조건만 쓰셔야 돼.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는 같고 십사고 육이고 어 여기 모르죠. 가운데 X. 넓이 좀 구해보자. 이 밑에 거부터 넓이. 자, 이 넓이 어떻게 구해? 십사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땡 그리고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위에 거 넓이 구해볼까? 위에 넓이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땡 이분의 일. 됐어요? 이분의 일 똑같죠? 사인 땡 똑같지? X 똑같지? 뭐만 달라? 육하고 십사. 그러면 얘네 둘이 넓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이란 소리일까? 십사 대 육. 쉽게 말해서 칠 대 삼. 근데 이 칠 쪽의 넓이가 얼마래? 이십일이래. 그러면 얘는 어, 실제 넓이는 구겠죠. 구. 이렇게만 풀고 넘어가면 됩니다. X 몰라. 사인 땡 몇 도인지 몰라. 땡이 몇 도인지 모르고 어, 그냥 이렇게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삼 번은 이제 그 우리 추 문제 기억나요? 추? 이렇게 추 달아놓고서 이 대롱대롱 달아놓고서 이 여기랑 여기랑 높이차 구하라 하는 그 문제 기억나? 그 문제? 그 문제에서 얘를 이렇게 선 그었죠, 우리. 이번에 똑같아. 이번에는 추 대신에 사람이 있는 거야. 거기 이제 내가 예쁜 아기 그려볼게. 아기가 여기 있죠, 이렇게.
엄청 다리 엄청.
영 채도.
이렇게 이제 그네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지. 그럼 여기가 사십이고 여기가 사고 어, 어. 그러면 얘도 사죠. 여러분들 이제 그, 그네 타봤죠? 어렸을 때. 그네 타면 이게 줄이 막 늘어나요? 밑으로? 아니잖아. 그건 그네 줄은 왔다 갔다 똑같잖아. 선을 이렇게 그으세요. 하나. 여기 직각이고 얘 구할 수 있죠. 이거 어떻게 구해? 뭐 쓸 거야? 사인 쓸 거야? 코사인 쓸 거야? 탄젠트 쓸 거야?
는 안 되겠네요.
는 안 되지. 뭐 쓸까? 사십 도 기준각으로 놓고 코사인 써야겠지? 그럼 여기는, 여기는 사분의 x를 할게. 요게 코사인 사십인데 코사인 사십 나와 있죠? 얼마로 나와 있어요? 영 점 영 점 칠육육 빵이라 나와 있잖아.
칠
그치? 그럼 x 구에서 사에서 빼면 되지. 예, 그렇게 하면 답이 영 점 구삼육 뭐 이런 거 나올 겁니다. 역시 계산은 틀린 사람들 해보시고 십사 번 틀린 사람 없고 십오, 십오 번 선 어디다 그어요? 십오 번.
C에서
C에서 이렇게 밑으로 딱 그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십육 번 보세요. 그 십육 번에 보시면 어, 육, 삼 보이죠? 센치 보여? 그거? 육, 삼? 그거 보고 아무, 아무 생각 안 들면 안 되지. 육, 삼 보고서 드는 생각. 어떤 생각 해야 돼?
삼각형 십 넓이?
넓이?
삼각비 삼각형.
얘가 육이고 얘가 삼이라며. 그럼 여기는 저기겠네. 삼십 도고 요만큼이 이제 육십 도겠네. 그치? 그리고 이게 직사각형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Z자로 억각 하면 여기는 당연히 삼십 도고. 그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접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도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 그 A점에서 쭉쭉쭉 세 개 나온 거 있지? 그게 다 삼십, 삼십, 삼십이야. 이렇게. 그럼 된 거 아니니? 여기가 이제 뭐 구하라는 거니? 에이스 넓이 구하라 했죠? 자, 여기 백이십이지 그러면? 백이십. 얘들아, 요거 찾을 수 있지 않아? 어떻게 찾을까 이거? 어, 삼십이니까 삼하고 요거랑 코사인 써가지고 찾으면 되겠죠. 그쵸? 그렇게 해서 찾아보시면 이 x가 이 루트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넓이는, 넓이는 요거랑 요거랑 곱하고 가운데 사인 값, 사인 삼십 이렇게 해서 찾, 찾아도 되고, 아니면 뭐 이등변이니까 얘네들이 곱해서 가운데 사인 육십 해도 되고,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세요. 아무튼 여기가 삼십, 삼십, 삼십인 거 찾아야 돼. 정리하시고 넘어가세요. 십칠 번은 다행히 틀린 사람 없고, 십팔 번? 왜? 십팔 번 왜? 십팔 번 어 저랑 싸우자는 건가요? 십팔 번. 어. 이분의 일을 왜 하셨을까요? 거기다가? 어, 그러시면 안 되지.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십구 번. 자, 십구 번 봅시다. 얘는 삼각형이 두 개가 있어.
이런 게 있는데 하나는 늘리고 하나는 줄였대 이렇게. 자, 이랬을 때 어떻게 변했는지 구하래. 자, 이것도 막 이렇게 막 어, 어림잡아서 해보면 안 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요만큼이 요만큼보다 크니까 뭐 늘어났을 거야 해서 그러면 사, 오 번 중에 하나일 거야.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오늘은 사 번이 많으니까 오 번 찍어야지. 이러면 안 돼. 어, 결과적으로 답은 일 번이었죠, 얘는. 자, 이거 X로 놓고 이거 Y로 한번 놔봅시다. A, B, 요거 A, B를 X, 요거 A, C, 아, B, C를 Y로 한번 놔보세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직각 안 쓰고 직각 안 쓰고 여기 가운데 갖고 넓이 한번 구해볼게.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sin B 이렇게 하면 넓이 나오죠. 이거 이해됐어요? 어. 이 직각 안 쓰고. 자, 이 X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X 어떻게 했대 지금?
이십 퍼센트만큼
요쪽은 이십 퍼센트를 늘렸대, 그치? 이십 퍼센트를 늘린 거야. 그럼 이만큼은 이제 일 점 이 엑스라는 거 알 수 있죠. 일 점 이 엑스. 이쪽은 어떻게 했대? 밑에는 삼십 퍼센트를 줄였으니까 여기는 영 점 칠 와이네.
삼십
다시 넓이 한번 구해볼게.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이 엑스 곱하기 영 점 팔 와이 곱하기
칠이요.
영 점 칠 와이 곱하기 sin B 이렇게 하면 되지. 그치? 이렇게. 비교 한번 해봐. 이분의 일 똑같이 있지. sin B 똑같이 있지. X도 있지. Y도 있지. 근데 요거는 일하고 일하고 곱해서 그냥 일이야, 얘는. 얘는 일 점 이랑 영 점 칠이잖아. 둘이 곱하면 얼마디? 영 점 팔사가 나올 거야. 영 점 팔사. 그러면 일에서 영 점 팔사면 늘어난 거야, 줄어든 거야, 일단은. 일단 줄어든 거야. 같은 것도 아니야. 줄어든 거야. 그러면 삼, 사, 오는 아니고 몇 프로야? 일 점 영영에서 영 점 팔사까지 갔으니까 영 점 일육만큼 줄어든 거죠. 그렇죠? 그럼 얘는 십육 퍼센트.
와우.
X 얼마인지 몰라. Y 얼마인지 몰라. B 몇 도인지도 몰라. 이거는 모르고 가는 거야. 이십 번. 엄청 틀렸네. 이십 번. 자, 이십 번. 비행기가 시속 삼백으로 날고 있대요. 되게 천천히 날고 있네요. 삼백이면. 삼백이면 굉장히 천천히 날고 있는 거야. 보통 비행기가 시속 한 천 킬로미터 나거든. 어, 근데 삼백이면 굉장히 천천히입니다. 어쨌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아, 이거 저는까지를 하긴 좀 그렇고 조금 생각 없이 풀면 이렇게 풀어. 삼백이잖아. 육 초잖아. 위에다 천팔백이라 쓴다. 일단 생각이 없으면 그렇게 해. 삼백이고 육이니까 어? 삼백? 육 초? 그러면 천팔백. 육 초 안에 천팔백 킬로미터 가면 그게 미사일이지 뭐야 그게. 어. 나도 그렇게 못 날라가. 나도 굉장히 가볍지만 나도 육 초 안에 천팔백 못 날라요. 그럼 이거는 따져봐야지. 자, 시속 삼백 킬로미터 per hour잖아. 근데 육 초잖아. 초로 바꿔야지.
삼천육백 초. 잠깐만.
가 생각이 안 난다고 또 이제. 그러니까 이거 하나씩 하라고. 자, 분속. 분속으로 가볼게. 몇, 몇이야?
육십.
육십 나누면 되지. 그러면 오 킬로미터 per minute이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또 초속으로 바꿔보자. 초속으로 바꾸면 또 육십 나누면 되겠지. 육십 나누면 얼마야 이거? 육십분의 오니까 결국에는 십이분의 일 킬로미터 per sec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근데 육 초잖아. 육 초면 여기다 육을 곱하면 얼마겠어? 육을 곱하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그러면 결국에 그 이동한 거리, 비행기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한 거리가 이분의 일 킬로미터라는 소리야. 이분의 일 킬로미터. 됐어요? 일단 그거를 일 차적으로 먼저 해놔야 돼. 됐니? 요 이분의 일 됐어? 그럼 이거 됐으면 이제 시험지 뒤집어. 거꾸로 이렇게 봐. 거꾸로 뒤집어서 봐. 그게 훨씬 편해, 얘는. 자, 뒤집어서 보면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그죠? 요 모양이야. 시험지 똑같이 보고 있죠. 이렇게. 요 자리가 이분의 일이야. 자, 그리고 둔각이니까 바깥쪽에 선 하나 그어서 이거 몇 도? 전체 여기. 요만큼이 삼십 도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육십 도야. 그럼 얘는 몇 도? 이게 삼십 도겠죠. 그리고 구하는 게 뭐야? 구하는 게?
높이
어, 고도 구하고 있죠? 높이. 어, 높이. 다시 이제 원래대로 원상복구 하시고 이제. 그러면 식 한번 써볼게. H. 자, 이거는 육십에서 삼십 탄젠트 빼면 되죠. 자, 탄젠트 육십 얼마? 루트 삼.
삼.
삼십은?
삼분의
삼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이렇게.
누가 몸통 박치기 하는데.
차원아 문 열고
그러게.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계산하면 이거죠. 삼분의 이 루트 삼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이분의 일이랑 요거랑 나눠주시면 됩니다. 나눗셈 하면 답이 사 번이죠. 사 번. 삼분의 루트, 사분의 루트 삼. 됐고 넘겨봅시다.
근데 저거 루트, 루트 삼이에요.
삼, 삼. 이십일 번 아까랑 똑같은 문제죠.
응.
이십일 번 아까 몇 번이랑 같은 문제야 이거. 어, 삼 번, 삼 번 눕혀놓은 거야 이거 그냥.
삼 번 시험
삼 번 그냥 눕혀놓은 거야 이십일 번은.
그,
그렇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뭐 내가 안 할게요 이제 이십이 번은.
네?
아니 뭐, 넓이 구하는 건데 에이치에프가 길이 얼마냐?
에이치에프
와, 설마.
사 루트 비에프는?
사 루트 이요. 사요.
삼분의 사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육. 이거 탄젠트로 구하면 되잖아. 그래 곱하면 끝이잖아. 어, 곱하면 끝이잖아.
정육면체. 정육면체 아니면
아.
아니 이렇게가 직각일 거 아니야 거기 지금. F가 직각일 거 아니야. 어. 이건 뭐 틀린 문제도 아니고 이거는. 그 다음에 이십삼 번 틀린 사람 없고 이십사 번.
근데 이걸 어떻게 정육면체로 만들어?
이십사 번은 얘는 뭐뭐 구하는 거죠? A랑 그러니까 C에서 A까지, C에서 B까지 거리를 구해야지. 한 다음에 그거 어떻게 하래? 빼래. 어, 귀찮은 문제야. 선 어디다 그을까 이거?
B에서
B에서 쭉 그으면 되겠지. 그렇게 한 다음에 모든 변 다 길이 구하시고 빼시면 돼요. 해보세요.
이십오 번은 어디다 그어야 돼요, 선이는?
A에서.
A에서 B, C.
A에서 B, C에다 긋고 풀어보세요. 어. 아무튼 요거 계산하는 건 내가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아, 해봐야 돼, 그거. 해봐야 돼. 어, 이렇게 또 착각하면 안 돼. 내가 계산하는 거 안 해주잖아. 나는 왜 안 할까?
링이 아저씨 잘하시네.
난 풀 줄 알아. 근데 이 틀린 사람들은 분명히 계산 틀렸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 틀렸으면 해봐야지. 근데 어떤 착각을 하냐면 설명을 듣고 방법을 알아? 방법을 알면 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니까?
오, 정확하게.
어. 근데 방법을 안다 해서 답이 나오는 건 아니야. 그걸 착각하면 안 돼. 그렇잖아. 어? 내가 시험에서 이거를 갖다가 육이라고 쓸 수도 있잖아. 그잖아. 이런 미친 짓을 하면 어떻게 해? 이 유, 유, 이게 뭐가 틀렸지 하고 생각하고 있으면 안 돼. 이 삼분의 이잖아. 그렇지? 이렇게 계산 틀릴 수도 있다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 틀리는 게 비일비재하잖아. 그지? 어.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도 계산 틀릴 수 있어. 그잖아? 그지? 계산 틀릴 수도 있어. 어, 하니까 해보세요. 꼭. 알았지? 해봐. 제발 해봐야 돼. 끝까지 계산해서 답까지 내봐야 돼. 아, 여기까지 하면 이게 나오겠지. 그거 안 돼. 무조건 계산해보세요. 계산을 안 해보면 안 늘어. 늘어. 아, 이거 해봐야지 늘어. 알았지?